안녕하세요. 영광군 알리미 배영광입니다. 오늘은 영광, 함평, 장성 지역을 대표하는 새로운 대안 언론사, 실시간 빠른 뉴스와 정보를 제공하여 항상 살아있는 영광함평 장성 인터넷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영광함평 장성 인터넷 뉴스는 급속한 정보통신사회에서 실시간 보도가 가능하며 지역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민과 네티즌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귀와 손과 발이 되어 현실적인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영광함평장성 인터넷 뉴스는 지역민들의 희로애락이 담긴 현장들을 인터넷과 동영상 뉴스를 병행하는 주민 밀착형 쌍방향으로 국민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지역의 각종 기관과 사회단체는 물론 특히 지역민의 의견을 소중하게 여기고 다양한 토론회를 개최하는 등 국민의 의견을 통합해 국민과 지역 발전의 견인차 역할에 앞장섭니다. 네티즌과 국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 지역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소식들을 신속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며 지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명예기자, 호평과 호평, 기사 제보, 평론, 칼럼, 사설, 기고 등을 통해 지역민과 네티즌들이 자유롭게 참여하는 24시간 열린 공간으로 제공합니다. 지역의 미래를 위한 첨병 역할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영광함평장성 인터넷 뉴스가 네티즌과 지역민이 함께 소통하며 모두가 주인이 되는 행복한 내일을 열어갑니다. 유튜브도 있으니 구독해주세요. 이상 영광군 알리미 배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